네, 오늘의 한 끼 적금 재료는 가지입니다. 가지는 지혈 효과가 있어서 잇몸이 부었을 때 섭취를 하게 되면 통증을 좀 완화시켜 주기도 하고요. 안토시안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혈관 내 노폐물 청소도 하고, 그리고 염증 예방, 그리고 통증을 완화시켜 주기도 합니다. 가지를 이용한 오늘의 한 끼 적금 가지피자입니다. 먼저 고구마는 조금 필수로 들어갔으면 합니다. 고구마를 그냥 깎아서 고구마는 잘게 잘라줍니다. 잘게 잘라서 이것을 오븐에 다른 밑재료 준비할 동안에 오븐에 구워요. 가지는 너무 큰 것을 하게 되면은 처져요, 나중에. 그래서 너무 길지 않고 반듯한 게 있으면 좋습니다. 속을 파내주세요. 너무 속을 많이 파내면은 가지 피자의 의미가 없겠죠. 다음은 양파는 그냥 얇게 채 썰어주기만 할 거예요. 토마토는 열십자로 끓는 물에 살짝 데치면 껍질이 살 벗겨지거든요. 베이컨 또는 햄 이런 것들 집에 있는 것들 활용하셔서 준비해 주십니다. 자, 오일을 팬에 두르고, 자, 열이 오른 팬에 마늘을 먼저 넣어주세요. 마늘 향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양파와 베이컨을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 구운 고구마를 같이 넣습니다. 이 다음 토마토, 밑간을 살짝 해줍니다. 치즈를 뿌려주세요. 네, 가지는 식감이 안 좋아서 다들 꺼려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이거는 오븐에 구웠기 때문에 또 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 끼 적금으로 꼭 건강을 챙겨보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별이 빛나는 밤의 짝퉁, 밥이 김나는 낮에 <laughs> DJ 리미 인사드려요. 자, 오늘 DJ 박스에 우리 3번 테이블 방장금님께서 예, 가지 피자를 선물하셨어요.
아우.
3번 테이블 방장금 thank you. 좋습니다. 가지 하니까 우리 팝 가수 마이클 자고 밴드의 이 노래가 생각이 나네요. 가지를 굉장히 좋아했던 밴드입니다. 자, Let's All Chant 나갑니다. 라이브로. Let's all chant. 아빠까지, 엄마까지, 누나까지, 동생까지. Let's all chant. 마음에 드셨나요? 방장금님, thank you. 자, 그러면 우리 가지 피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까지, 이건 누구 가지인지 모르겠어요. 예, DJ 리미까지.
아, 너무 잘.
자, 이게 가지, 보통 이게 바게트 빵, 밀가루가 베이스가 되잖아요. 근데 가지입니다. 건강을 생각했습니다. 자, 나이프로 썰어 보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피자 하면 우리 아이들 참 좋아하죠. 아, 침이 예, 돕니다. 먹어보죠. 가지의 아삭거림 이 소리 들립니까? 밀가루 알레르기, 또 밀가루 싫어하고 다이어트 걱정되시는 분들한테는 딱인 것 같아요. 바게트 피자도 물론 맛있어요. 근데 축축해질 수 있고 눅눅해질 수 있잖아요. 아, 아삭거림이 어우 맛있어요. 예. 가지가 건강에도 참 좋고. 가지하면 아우 무슨 맛으로 먹어 하시는 분들, 우리 의사 선생님들 말씀이 그래요. 근데 피자를 드시게 되면 가지인지 모르겠어요. 가지 피자 선물해 주신 우리 방장님께 Let's all chant. 아빠까지, 엄마까지, 오빠까지, 동생까지. Thank you.
자, 부산경남의 대장금 방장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나라 오나라 오래간만에 합니다.
네.
이 치아에 좋은 음식이 가지가지 있으면 좋겠지만 가지가지 없어요. 그래서 효능이 가지가지 있는 가지 음식을 소개할 건데
예.
네.
가지가 치아에 좋다는 걸 더 강조하기 위해서 치아로 제가 이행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와,
운을
오.
치아 자, 갑니다.
띄워주세요.
치.
치과에 가기 싫은 사람.
아.
아, 해보이소. 내가 가지 넣어드릴게. 아.
아, 치아.
<laughs>
그래서 치아다.
아, 연기력, 야.
그래요. 연기도 연기지만 고민 많이 했네요.
네.
가지가 치아에 좋습니까?
네. 예, 치아에 딱 좋다가 아니고 잇몸이 붓거나 염증이 생겼을 때 치아에 이제 가지가 치아에 이제 도움을 주는 것보다 염증에 도움을 준다.
네. 네.
이래서 조금 좋고,
아.
네.
그리고 안토시안이나 베타카로틴이 있다 보니까 항산화 효과도 있고 다양하게 이제 좋죠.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에서 가지가 좀 찬 성질이에요.
오, 네.
그러니까
네.
예.
이렇게 더운 여름이나 이제 더울 때는 가지 냉국이나 이런 거 해도 좋고.
아, 냉국 너무 맛있죠? 가지 냉국 너무 맛있죠. 오이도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담으면 너무 맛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시원하게 딱 한 사발 하면 지입니다.
<laughs>